안녕하십니까. 2010년 상반기 VIP 아시아 어워드 100에 선정된 마이크라라이트의 슈퍼라이트 유모차를 소개합니다. 슈퍼라이트라는 이름에서 보듯이 6kg이라고 하는 무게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하지만 더 가벼운 건 엄마가 밀고 다닐 때 손에 느껴지는 무게입니다. 이것이 바로 슈퍼라이트가 가장 극찬을 받고 있는 한 손 핸들링입니다. 특히 아기가 무거워질수록 그 핸들링의 느낌은 점점 더 부드러워집니다. 블랙 컬러를 적용한 독특한 디자인의 차체는 멋진 스포츠카를 연상시킵니다. 마이크라라이트 유모차는 백화점 등 기존 유통라인을 과감히 포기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한국 엄마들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컨슈머 리포트의 유모차 평가에서 전체 2위를 차지한 바 있는 마이크라라이트 유모차는 안전성 면에서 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경첩이 없이 슬라이딩 방식으로 접고 펴고 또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아기의 손가락이 끼이거나 할 염려가 없습니다. 슈퍼라이트는 디럭스의 안락함과 휴대용의 간편함을 동시에 갖춘 유모차입니다. 무게는 6kg으로 굉장히 가볍지만 공기압 타이어 바퀴와 인체공학적 차체의 충격 흡수로 디럭스의 안락함을 동시에 보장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라라이트 유모차는 엄마와 아기의 행복한 모습을 기대합니다. 엄마와 아기의 행복한 모습 속에 마이크라라이트 유모차가 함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